야, 여러분, 전 곤충사파리의 준토TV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좋죠? 봄에서 따뜻한 날씨입니다. 오늘은 도인TV가 필리핀에 갔습니다. 그래서 한 달 25일 나온다고 했는데요. 한 달이면 5월입니다. 그러니까 그동안 참겠습니다. 날씨가 좋다. 오, 예. 오, 예. 와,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<laughs> 야, 와, 날씨 엄청 좋다. 야, 제가 이것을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네. 하나만 따면 됐네. 잠깐만요. 다시 일단 먹고 나서는 찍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